어, 찾아보니까 걸어서 한 삼십 분 정도면은 브루클린으로 넘어갈 수 있대요. 그래서 걸어가 보려고요. 살짝 쌀쌀한데 어, 그냥 괜찮은 정도? 걷다 보면, 걷다 보면 완전 따뜻해질 것 같은 그런 날씨.
는.
십, 지금 몇 도지? 뭐 하려니까 자꾸 앵글이. 저기가 바로 브루클린 다리입니다. 또 올라가는 길이 있을 텐데 지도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여기 있고. 어, 모르겠다. 그냥 갈게요. 일로 가면 되는 것 같아요. 구글이 일로 가라고 했어. 제가 브루클린 브릿지를 건너기로 한 이유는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간식을 너무 잘 먹었다. 그래서 소화를 시켜야겠다. 그래서 다리를 건너야겠다. 뭐 이런 의식의 흐름인데 여기가 맞나? 올라왔습니다. 아, 뭔가 근데 올라오자마자 기분이 좋다. 한번 걸어볼게요. 아, 시간을 체크해볼까? 세 시 이십육 분. 얼마나 걸리는지 볼게요. 근데 내가 좀 천천히 걸을 거라서 막 구경하면서 걸을 것 같거든요. 사진도 찍고. 여기 엔와이피디가 영상으로 보고 있다. 조심해라 다들. 경고 표지판입니다. 와, 좀 걸었다고 벌써 살짝, 살짝 더움. 여기는 여름에는 걷기 힘들겠다. 그냥 차라리 이렇게 조금 쌀쌀한 날 걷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블로그 보니까 브루클린에서 맨하튼 쪽으로 걸어오는 걸 추천하더라고요. 이 view가 멋있다고. 이런 view입니다. 이쪽은 확실히 고층 빌딩들이 많이 보여요. 제 뒤쪽이 맨하탄. 이렇게 돌면 브루클린 브릿지. 사람 되게 많아요. 여기서부터 이제 기념사진 찍으신 분들과 이런 데 걸터 앉아서 뭐 이렇게 뭐 드시는 분들도 많고, 아무튼 정체 구간입니다. 아이, 쉽지 않아. 여기에 디에스엘알 들고 다니면서 사진 찍어주는 분이 계세요. 그리고 사진을 원하냐고 물어보는데 아, sorry. 원한다고 하면 돈을 내라고 하겠지? 진짜 갖고 싶었으면 달라고 했겠다. 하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다. 근데 이거 되게 금방 온다. 어, 뭐 이것저것 구경하고 사진 찍으면서 오니까 너무 금방 오는데요? 여기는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진의 타이머 기능은 진짜 좋은 것 같아. 혼자서도 사진을 찍을 수 있다. 여기도 이런 게 있네요. 불법이었어. 블로그에서 그 브루클린 브릿지 위에서 파는 뉴욕 기념 자석이 제일 싸다는 걸 봤는데, 어, 불법이 된 건가? 원래 팔았었는데? 아니면은 오늘 아침에 비가 와서, 오전에 비가 와서 지금 노점상이 없는 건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상점도 불법인가 봐요. 헉, 갑자기 햇빛 난다, 대박. 우와. 저기 회전목마 있다. 보이시나요? 밤에 여기 불 들어오면 예쁘겠다. 저기 자유여신상이 보이네요.
지금 브루클린 브릿지 다 건넜거든요? 세 시 오십칠 분. 뭐야, 완전 가까워. 중간에 멈춰가지고 혼자 막 타이머 해놓고 사진도 엄청 찍고 막 중간중간 서서 사진 찍고 그랬는데 여기 한 이십 분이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중간중간 구경하고 해도 한 삼십 분? 제가 걸음이 저는 지금 한 보통 정도로 걸었다고 아닌가? 좀 빨리 걸었나? 모르겠다. 암튼 이십, 삼십 분이면 충분하다 라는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브루클린 브릿지를 걸어서 꼭 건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저는 덤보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브루클린으로 가는 두 갈래 길이 있습니다. 왼쪽은 계단이고 오른쪽은 그냥 삥 돌아서 가는 그런 길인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덤보를 가는데 오른쪽으로 간다 그러면 이십 분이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계단으로 갈 거예요. 저는 이제 어디지? 윌리엄스버그였나? 그로 넘어갈 거예요. 꽤 걸릴 것 같아요, 여기는. 한 삼십 분 가야 되나? 볼까? 아! 그때 가려던데 오늘 안 하네? 망했다. 오, 한 군데 한다. 여기 가야겠다. 어, 걸어서 못 가겠어요. 한 시간 십구 분이 걸려요. 음. 엄청 멀구나, 여기가. 아, 근데 트레인이, 하, 트레인이 돌아가네. 이렇게 돌아가네. 와, 여기 못 가겠다. 따로 가야겠다, 여기는. 생각이 너무 짧았는데?
근데 방금 어떤 노숙자가 잔돈 있냐고 물어봐서 쫄았어. <laughs> 무서워.
Messing with new hires and like stuff like that, forming like emails and stuff, you know.
Yeah, it's hard, but it's fun.
This week, Beyonce's widely touted country album finally appeared, and we heard musical return.